오빠 이거.
뭔데? 아, 큐알코드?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됐어?
어.
어. 보여줘.
추워, 명성아?
여기 화장실 있나? 화장실 가고 싶다는데.
일로 와. 햇볕에 있어. 가자.
오빠 여기 표.
삼각대 기능 있으신 건가요?
아니야?
삼각대 아니야?
네, 왼쪽부터 관람하세요.
삼각대는 안 되나요?
반입이 안 되셔가지고.
아, 그렇구나. 삼각대는 왜 안 되지?
있겠지, 사람들.
사, 사진 찍으면 안 돼? 우와, 이거 봐.
야, 사서 사진 찍었네, 얼른.
어, 여기 서봐, 얘들아. 곰이랑 사진 찍자.
너가 빨리 앉아.
하나, 둘, 셋. 너무 예쁘다.
야, 여기 물고기, 물고기 없겠다, 비치.
윈터 하우스. 뭐야?
비단잉어 워킹 하우스래. 비단잉어가 거기 있나봐. 간식까지 있대, 일로 가면.
어디 있어? 일로 안에 들어가야 돼?
아니.
여기 그때 여기 밑에 있었는데?
지금 걸로 다 추우니까 다 갔겠지.
아, 그렇구나.
다 절로 옮겼겠지. 하우스 쪽으로. 없잖아, 여기는.
아, 없네. 얘들아, 거기 가봐. 사진 찍어줄게. 가운데.
거고.
그래?
겨울은 볼 게 없으니까 조금 빠지나?
아, 실내 수조로 활동 중이래. 지금은 추워서 없대.
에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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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년인 건지.
어, 어.
오.
나부터. 어? 어, 여기 안에 뭐가 있다.
아, 좋아, 좋아. 어, 뭐가 있어? 응, 아니야, 저거. 아. 어, 위로 갈게. 아, 어디 끝에까지 가서? 오, 좋아. 세로로. 오.
왜 자꾸 힘들게.
하나, 둘, 셋. 아니, 그건 가로지. <laughs>
뭐 먹어야 돼?
맛있는 거.
기분 많이 쳤는데?
일단 고기 먹어야 되니까.
피자?
어? 피자가 있어? 어, 고르곤졸라 피자 있어.
곤돌라 피자 있네, 곤돌라.
어, 고르곤졸라 피자가 있네.
응, 애들 그거랑
어.
또 아니?
돈까스 했어?
돈까스가 어딨어? 여기 있네, 돈까스.
어, 어, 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건 물 마셔라.
으, 으. 아이고. 이제 대 내려.
오, 오, 먹방.
이거 왜 찍어?
피자 먹방.
응, 일어나봐.
<laughs>
응?
음, 음.
누가 거기 아니야?
네.
야, 엄마?
어,
어, 야. 동물원이야. 여기는 새네.
여기, 여긴 뭐야? 새? 위에는 안 막아져 있어.
반달? 반달!
귀여워. 사진 찍으러 민서리가. 오, 잘 찍는데 줌해서. 하나, 둘, 셋. 됐어. 안에 따뜻하다.
곰돌.
또 나야, 제가. 사진 찍어야 돼? 아, 그렇구나. <laughs>
어떡해?
주머니에 쏙 넣.
같이 해. 가자. 얘네가 또 예전엔 파크에 있었는데. 음, 그치.
엄마 저기 들어갔어, 아까.
오, 어머나. 야, 저기 뒤에 새 집 봐봐.
오, 저기 들어갔다.
새 집 봐봐.
새집 너무 조그매.
거기에 각자 집이 있나 봐. 얘네, 얘네 뽀뽀한다.
원래 치.
<laughs> 쟤네 뽀뽀해.
아, 엄마 저기 한 명 아이 나왔나 봐.
어. <laughs> 여기 안에도 있다.
아, 애기도 있다.
바람?
약간, 약간 보인다, 약간.
찍었어?
음, 요각도로.
어, 안 보여? 너 뭐 찍는데? <laughs> 다람쥐를 찍어야지. 먹이 주자, 우리. 천 원. 천 원짜리 있나?
나, 나 사놨어.
어.
어디에서 가야 돼?
가자.
어딜 갈 거야?
저기 이제 가서 이제 곰 주인다. <gasps> 야.
음,
응.
야, 여기 왕커.
오, 야, 여기 달래. 쳐다보고 있어. 어, 너무 무서운데. 나 너무 무서워.
민서 나 핸드폰 주머니 넣었어?
무서워. 어.
던지면 돼?
어, 받아 먹는데 던지면.
나, 줘봐.
아, 잘 줘야지.
잘 줘야지. 아, 정말 먹기 힘드네. <laughs> 줘봐.
깜빡거린다.
아니, 세게 던져줘야지.
이, 입에다가 던져줘.
소라 완전 동그라미다.
오.
음. 저쪽으로 가봐. 저쪽에도 있어. 저기 알고.
네. 아니, 또.
아이, 똥이 있어. 에이.
똥 맞았다, 또. 그래도 잘 먹네.
멀리 줘. 그렇지?
아,
아, 한 입 먹고 자야 되겠다.
아.
아, 한 입 먹고 자야 되겠다.
그냥 절로 가보자, 저쪽으로.
좀 주라.
다들 햇볕 있는데.
주래, 주래. 나 좀 주래.
어, 끝에 있는 애가
아니야, 쟤는 자. 주래, 주래. 나 좀 주라.
아.
<laughs>
걔를 쫄아보고 있어, 쟤.
거긴 없어, 이제 이쪽으로 가야 돼.
아직 남았어, 당근.
근데 곰이 당근을
당근!
곰빵 이런 거
근데 오빠, 그지?
엄마, 이거는.
안 사볼라.
전망대가 있네.
저쪽으로 가봐, 저쪽으로.
그래도 또 있어.
어? 나 네 개 아직 남았어, 네 개.
아, 안 돼. 던져. 아, 안 해도 돼.
저쪽이야. 엄마 또 하고 싶어.
또 하고 싶어? 아빠한테 천 원 더 달라 그래.
네.
천 원 더 달라 그래.
절로 나가야 돼. 나가.
자.
절로 가면 안 되지.
야!
왜 거기서 해? 여기서 해야지.
재밌었어? 어, 엄마 좀 무섭네. <laughs> 어.
곰이다.
야, 우리 저기 가서 사진 찍자.